경기도 안산의 한 노부부. 남편 김종수 씨는 칠십칠 세이며 몇 해 전 뇌졸중으로 쓰러졌고 아내는 홀로 간병에 지쳐 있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그는 지역 돌봄센터에서 제공하는 방문 요양 서비스를 통해 다시 집에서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혼자였으면 무서웠을 거예요. 이제는 누군가가 매일 안부를 물어봐 주니까 안심이 됩니다. 한국은 이천이십오 년 드디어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전체의 이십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는 일본보다 오 년 늦었지만 속도는 세계에서 가장 빠릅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인구 구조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삶의 방식이 바뀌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노후에 누가 나를 돌볼까? 이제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보건복지부는 최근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를 확대했습니다. 현재 약 오십칠만 명의 어르신이 이 서비스를 통해 매주 방문전화 안부식사 지원 건강관리 등을 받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지역사회 통합돌봄으로 발전해 의료복지주거 서비스를 한 번에 지원하도록 개편됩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보고서에서 고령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복지정책은 재가돌봄이라 강조합니다. 즉 요양시설보다 집에서 자신의 삶을 유지하며 돌봄을 받는 것이 건강과 정신적 안정 모두에 이롭다는 것이죠. 한국도 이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돌봄 로봇 효돌이 독거노인 가정 이만 세대에 보급되어 정서 지원과 응급 알림을 돕고 있습니다. 노인 일자리와 돌봄의 결합 모델이 새롭게 도입되어 건강한 노인이 취약 어르신을 방문하는 형태의 돌봄 일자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의 이십사 시간 긴급 돌봄 서비스는 돌봄 공백을 최소화하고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사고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운영됩니다. 자, 그럼 우리 시니어가 지금 할 수 있는 준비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보건복지상담센터 백이십구 또는 주민센터에서 거주 지역의 노인 맞춤 돌봄센터 등록합니다. 두 번째, 행복드림 건강인 같은 공공앱을 활용하여 건강관리 식사활동 기록 앱의 사용을 익힙니다. 세 번째, 미리 가족 지인과 돌봄 계획을 세웁니다. 사소한 것 같은 이미 알고 있는 내용들이라 할지라도 실행하는 것과 나중에 해야지 행동 차이는 발생했을 때 나에게 다가오는 데미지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돌봄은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상태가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정부와 지자체가 제도를 마련하고 있지만 진짜 변화는 각자의 준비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미리 정보를 알고 내 몸과 마음을 돌보며 지역사회 안에서 관계를 이어갈 때 노년은 더 이상 외롭거나 두려운 시절이 아닙니다. 돌봄은 도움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사는 기술이다. 오늘 잠시 시간을 내어 나의 돌봄 지도를 그려보세요. 그 한 걸음이 여러분의 내일을 훨씬 든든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